남자들의 로망이죠. 그거 하나 이걸 샀습니다. 확인해 보겠습니다. 제다이검 하나 샀습니다. 이렇게 했는데 그렇게 뭐 생각보다 크게는 오지 않은 것 같아요. 크게는 안 온 것 같아요. 역시 Made in China고 뭐 이렇게 박스는 좀 잘 왔으면 좋겠어. 이렇게 있습니다. 싸가지고 산 거지만 뭐 일단은 갖고 싶었던 거니까 한번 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기구나. 껴보도록 하겠습니다. 물들은 이거 검 하고 이거 하는 거, 그 다음에 뭐 영어로 써 있어서 뭐 이렇게 하나도 모르겠지만 일단 건전지만 넣으면 되는 걸로 알고, 복잡하냐. 이렇게 건전지만 넣고 이렇게 돌려가면 되는데 복잡하네. 뭐 이렇게 뭐 써 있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이건 뭔지 모르겠는데 연결해서 쓰라고 해갖고 이거 있나봐요. 일단 요거 하고 있습니다. 꺼내 보겠습니다. 조립한 모습입니다. 조립한. 이거, 근데 USB 충전을 샀어야 되는데 제가 모르고 그걸 샀어요. 건전지를 사가지고 건전지를 끼고 해보겠습니다. 건전지 AA가 들어가요. 이렇게 3개 들어가나 보다. 건전지가 총 3개 들어가네요. 3개. 켜보겠습니다. 밀버튼. 이렇게 되네. 모션 감지 되는구나. 아, 이거 누르면 꺼지고, 이거 누르면 켜지고. 색깔이 많이 있네. 아, 옆에 이거 단추 바꾸면은 이게 바뀌어요. 빛이. 꺼놓고 해봐야겠다. 불을 꺼놓고 해볼게요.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바뀌네. 색깔. 윈드 색깔이네. 후레쉬를 꺼봐야겠다. 핸드폰 후레쉬를 꺼볼게요. 갖고 놀기는 좋을 것 같은데요? 좋네, 갖고 놀기는. 빨간색. 죽이는데. 갖고 놀긴 좋네요. 살만한데? 그냥? 애들 놀기엔. 조카 줘야겠다. 조카 주기엔 좋네요, 이거. 쫙 돌아와가지고. 한 번씩 때마다 바뀌고. 위에 거 누르면은 꺼지고, 다시 위에 거 누르면 켜지고, 한 번 칠 때마다 바뀌고, 그리고 밑에 거 두 번 누르면 빛이 바뀌고. 조카 놀기 딱 좋네. 움직일 때마다 소리가 나갖고 이게 조금 시끄럽네. 제다이검입니다. 제일 사고 싶었던. 조카 주긴 딱 좋은 것 같아. 마음에 들어가지고. 9천 얼마 치고는 괜찮은 것 같아요.